야채 위에 다.
와. 얘들아 조심해.
아, 잠깐 보여줘. 너는 뭐 하냐고. 나 기줄게.
와인이 12병이 있다고?
이게 집들이가 아니지 않아요, 어머니? 6시. 지긴다. 귀엽다. 예은이 줘라. 착해. 싹바가지 줬대요.
오늘은 드디어 집들이를 하는 날이고요. 친구들을 픽업하러 우리 오마니 매니저님이 직접 운전해서 가주십니다. 감사해요, 오마니.
유아커.
앞을 보셔야지. 오늘 날씨가 안 좋아요. 어? 내 뒤에 누가 있네?
안녕하세요, 루케예요.
이제 현빈이, 예은이, 상아 태우러 갑니다.
뚜뚜.
이제 상아만 기다리면 돼요. 예은이도 탔고 현빈이도 탔어요.
문제가 많아요.
상아 태우고 바로 밥 먹으러 양평으로 갑니다.
피자 먹으러 갑니다.
아시겠죠?
피자?
아시겠죠?
어떤 피자? 웨이팅 있는 피자래요. 웨이팅 피자?
죄송합니다. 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근데 이거
와, 미쳤다.
나 한 번도 못 봤어.
아, 진짜?
안개가 장난이 아니요.
그 동물 구경하고.
이야. 아이씨.
아, 근데 에버랜드 이번
이야.
나 지금 골프백이냐?
나 이번에 갔었거든?
예쁘다. 이게 두물머리라는 거야. 피자 집에 왔어요. 양평 맛집이죠? 기대돼요?
얼마나 맛있을지. 이야.
사이 좋아 보인다.
뭐야?
이게
리코타! 직접 좀 찢어봐.
아, 성에 있다, 야.
저희 도라에몽 손으로 찢어보겠습니다. 아우, 뜨거. 아우! <laughs> 아, 라면팬 내려와. 아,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
발라야 돼.
맛이 없죠?
멜로디에다가
이거 토마토 먹어, 토마토. 토마토는 인간 수제로 안 줬어. 인간 수제로 줬다고? 안 줬다고. 마음에 들어?
양평 맛집 인정이에요?
맛이 없어요?
리코타가 제대로 들어갔다.
그니까 엄청 귀엽게.
수제래. 야, 치즈 다 빠지잖아.
야, 그 야채 위에 다 빠지는데?
<laughs> 나 실력이 없어.
와.
하나, 둘, 셋.
우와. 난 디아블로 먹을 거라고.
디아블로가 뭐야?
디아블로. 좀 이따 4개 남았어.
디아블로 뭐야?
맛있다.
맛있겠다.
저는 샐러드만 먹겠습니다.
야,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저 양심 없는
뻥입니다.
아까 스테이크 시키자고 했잖아, 너.
예, 뻥이라고.
맞아. 이렇게 스테이크 못 사?
닥쳐.
무슨라고 한 말이라고.
얼마나 스테이크를 먹고 싶었으면 그런 꿈을 꿨을까 이러면서.
나 스테이크, 근데 이제 스테이크 안 시켜줬네?
아, 그거 좀 어이없긴 하더라, 그거.
나 스테이크 때문에 죽었는데 꿈에서.
너무 그렇게 먹고 싶어.
응.
맛있다.
내가 탄수화물 잘 못 먹잖니?
너 면 먹기만 해봐.
탄수화물을 2인분밖에 못 먹잖니?
다 나왔네.
다 나왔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 나온 거야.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어찌 이런 맛집을 알았을까?
지나가다 봤어.
맞아. 우리 진짜 지나가다가 들어온 데인데 그 맛집으로 들어가 있더라고. 올라가 있더라고.
레스트. 넌 자꾸 나를 실망시켜.
버섯향 엄청나. 그리고 그냥 쌀이 아니네. 보리네.
누가 통화 중이야?
음.
뜨거.
여기가
이거는 먹지 마.
감쪽 같죠?
해물향이 엄청 많이 나. 양평으로.
아니.
이 계약이 끝나서.
다른 면으로.
매운 거 싫어.
뭔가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뭐야? 맵겠냐? 별로 안 매워?
별로 그렇게 맵진 않아.
아니, 다른 거 먹어.
또.
야, 배불러요?
맛도 없었어요.
네.
네.
다시 잡아서 또 안 하게.
또 할까봐?
왜 깼어?
너구리래, 너구리. 너구리를 만져주는 거 좋아하는데.
이름이 너구리야?
응.
구리구리 너구리. 너구리 벌크업도 좋아하나 본데? 너무 귀엽다. 밥을 먹고 양평 유명 카페에 또 왔습니다. 커피 마실 거예요?
네.
짠.
우와.
예쁘죠?
예쁘다.
어, 효진아.
여기 view 봐.
야, 여기 효진이 있어.
<laughs> 효진아!
와, 되게 좋다. view가 최고예요.
짠.
와, 여기 풀장 있다.
나도.
야, 들어가라.
와, 예쁘죠?
한번 가.
근데 여기 아메리카노가 얼마인지 알아?
얼만데?
6,800원.
야, 그 정도면 싸다, 야.
5,800원? 나쁘지 않은데?
6,800원.
6,800. 야, 백운호수가 막 9,000원이야.
야, 그때 거기서 10,000원이었잖아.
어디?
야, 서울 가면 8,500원이야.
우리 여행 갔을 때 어디야?
너 커피 처음 마셔봐?
네가 가자마자 와르르 꺼내올게.
<laughs> 맞아. 이거 맛있었어. 야, 너무 멋있어. 빠지면 더 멋있을 것 같아.
아씨, 또 즐거울걸.
야.
야, 현민아 거기 그림이다, 그림.
얘들아 조심해, 얘들아 테이블 조심해.
뭐가 구름이야?
너 엄마 같아.
예술이라고. 이렇게 여기 올라가 봐. 올라가 볼 수 있어?
보여줘, 보여줘. 와, 멋있어. 와. <laughs> 너무 멋있어. 너무 멋져. 인생이야.
이렇게 다리부터 내가 다리부터 찍어줄게. 야, 한 폭의 그림 같다, 야. 야, 야.
야, 다리 너무 길게 나왔어.
와, 찢었다, 찢었다. 얘들아, 상아가 사는 거래. 맛있게 먹어.
왜?
고마워.
왜?
잘 먹을게. 이제 영상 틀릴 때는 그렇게 얘기하고.
레몬 케이크.
상아야.
야, 주지 레몬 케이크 맛있다. 한 입 드셔.
별점은 4점 줄이오다.
<laughs> 뭔 말?
카카오 별점이야, 네이버 별점이야.
이거 봐봐. 아, 잠깐 보여줘. 보여? 진짜 얘 완전 이것 봐요.
와, 나 흰머리 왜 이렇게 많아?
와, 고양이 그리고 엄청 두꺼워.
우리 집안 여자들이 흰머리가 많아가지고.
진짜?
진짜?
나도 나.
나도
엄청 많이 나.
와, 대박이네.
아, 근데 이렇게 두껍고
나 내 눈으로 본 게 처음이야.
강력한 건 처음인데? 그거 나 <laughs> 역시 역시 엄마는 다르구나.
고양이가
엄마는 사랑이구나.
저녁을 뭐 먹을 거야?
마라탕 있고.
맞아.
이건 왜 사?
우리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카트 저거야.
왜 그러세요? 우리 카트 안
와인이 12병이 있대.
와인이 12병이 있다고?
어. 내가 2병 더 가져왔어. 오늘 먹고 뒤지는 거야.
차를 뭘 하는 거 닮았다고 저거 아니냐고.
대패 삼겹살 숙주볶음 하려고.
아,
숙주가
집에 있대.
한 봉지 있다고. 거기 배달 되지?
양념장 있어.
근데 배달 안 된대.
배달이 안 돼.
그냥 뭐 굴소스랑 간장
굴소스랑 굴소스 있어?
저기 뒤에 있다요.
아, 근데 이런 건 집에 있지.
그러니까. 소금도 있지?
야, 저번에 봤잖아, 그거 뭐 만드는데 고수도 없고.
아, 맞아. 고수, 감자,
파프리카 가루도 없고.
근데 감자만 있고 아무것도 없었지.
감자는 있었잖아. 이제 다 산 거 같은데요?
확실해요?
77,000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눈물이 나왔습니다.
뭐 했어 너?
너 뭐 했어?
남들 롤스로이스 타는데 나는 또 두 다리로만 걸어가고.
스타의 삶이라는 거야. 와, 롤스로이스 실물 처음 봤어.
롤스로이스 맞아?
어. R, S, D? R, R 이렇게
뭐 했어?
이미 나갔어.
너는 뭐 하냐고. 나 기죽게.
너 일부러 이거 많은 척 하려고.
아니야. 이거 하나씩 가져가세요.
따라라라따.
우와.
집 좋지?
야, 춤이 절로 나오는 집이네요. 이제는 이렇게 춤도 출 수 있고.
그랬다.
이게 집들이가 아니지 않아요, 어머니? 이사.
나 조명이거든.
야, 이 정도면 진짜 오늘
일부러 이 날짜 맞춰가지고.
잘 시켰다, 잘 시켰어.
오늘
야, 이사 브이로그잖아, 이거는.
아니야, 이거 다.
두 분 잘 어울리세요.
이걸 해, 이거를. 똑같이 생긴.
다른 거는 보는 거 몰라. 누가 이렇게 한 걸 하고 싶어.
야, 오빠니가 유튜브 영상 틀어놓고 계신다. <laughs> 아무도 안 보는데.
힐링 중이야.
주지.
좋죠? 아직 미완성인데.
미완성일 때 불러가지고 지금 완성시켜놓으라고 부른 거잖아.
소파가 와야 되는데. 아, 얘가 내 옷방이야.
어딨어? 여기 있네. 루마. 갑자기 시끌벅적. 여기 누구 방이야?
내 방.
구름이 방이야?
내 방이야. 여기서 구름이랑 자는 거야.
여기가.
승영아, 축하한다.
니 뒤에 구름이가 여기.
어디? 야, 눈 마주치지 마. 캣거리기. 있어, 없어?
미안해. 야, 너네 다 나가. 집들이 끝났어.
이거?
저기 밑에다가, 여기 밑에다가 주시면 돼요.
이제 밑에다 놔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3만 원입니다. <laughs> 3만 원.
나가시면 돼요. 그거? 그 소파 옆에 협탁으로 산 건데 이게 얼마인 줄 알아? 90 얼마?
예?
95만 원.
에?
아주 야, 사치를 왜 이렇게 부려?
미쳤지?
미쳤는데?
응.
이 조명은 얼만데?
이 조명 66만 원이나 했어.
나쁘진 않다.
이게 이렇게 돌아가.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겠지.
여기 지나갈 때 조심하세요. 고양이가 때립니다.
문지기야, 문지기.
여기 이쁜 조명 있어, 그리고.
뭐야.
야, 치워라.
야, 침대 커버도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바꾼 건데.
다시 바꿔야 되겠네.
이상하네.
구름아 축하해.
구름이 집 쪽이 넓어졌잖아.
여기도 베란다도 있잖아.
그래, 우리 집 어때?
오, 이거 근데 완전 모델하우스 같아요.
상아가 사온 테이블 매트예요.
딴 사람한테 몰아주는 거야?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세상에나. 이쁘다.
여분 센터 때려놨어. 뭐야 이거?
곶감, 호두 5번
모자 아니야?
아주 뚫어지겠어, 뚫어지겠어.
씻고 삶고.
꽃감 치즈말이
곶감말이.
어머, 웬일이야.
짭짤한 거 아니에요?
달달해.
독서 중이네 갑자기.
거기 김치냉장고.
오. 뭐 책상 정리하고 있었어? 야, 그래도
집들이 오자마자 책 정리를 했더니 벌써 6시예요.
내가 오케아로 시작했는데 차가운 바닥으로 끝났어.
7시 반에 오는데
이제 6시. 나 너는 엄청 잘 자더라?
잠도 못 잤어.
나도 안 지금 쌍꺼풀도 부었구만.
여러분, 놀랍게도 택배가 하나 더 왔어요. 현빈이가 오늘 책장도 조립해줘, 의자도 조립해줘.
야, 또 남현빈 팬들 생겨나겠구만.
진짜 심쿵할 뻔했어, 심쿵할.
또 오빠가 심쿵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심쿵 할 뻔만 한 게 웃기다.
와, 이거 마라탕?
응.
한쪽에는 <gasps> 루케표. 이게 바로 한국인의 마늘 약간? 이야.
마늘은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 음식에는.
야, 다 있다.
와!
내가 먼저 앉아봐야지.
<laughs> 어떤가요?
아.
상아야, 너 핑크 의자 앉아.
옷이 무겁네.
<laughs> 그게 더 무거워? 애들이 분주하네요.
이런 거 얼마 안 됐는데? 94년에 만들어진. 와. 후추 있는 거.
후추?
너 먹어, 먹어.
죽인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게 누구를 위한 집들이죠, 어머니?
나.
아, 맞다.
허리 아파. 난 쉬어야겠어.
뭘 했다고 쇼?
와인 먹을 거야?
와인 먹어야지.
먹어야지. 말이라고 씨.
확 그냥 탁시.
숨 쉴 거야? 이거랑 마찬가지.
숨 쉴 거야?
이게 이번에 우리가 사준 그건가?
이게 바로 집들이 선물 받은 와인잔들입니다. 이거 원래 있던 거고.
이라 화력이야.
미쳤는데? 귀엽다.
오늘 와인이 냉장고에 8병이 더 있다는 사실.
이거 오늘 다 마셔야 돼?
<laughs> 아니야.
언제 또 갈아입었대?
아주 분위기 좋은데?
이게 뭐라고?
그냥 먹고.
야, 그런 건 없어. 이름은 그냥 우리의 우정식이야. 끝?
응. 우와, 나눔, 와인 나눔이 빨리네.
짠.
짠.
어서 오세요.
구름이
뜨거워서 못하겠다.
야, 와인 맛있는데?
맛있겠다.
맛있어?
더 테이블 몇 할래? 나 흘릴 것 같아.
아, 흘려도 돼. 거기 엄청 많이 흘렸어. 얼마나 흘리는지 보자.
난 지금 무서워.
왜? 안녕하세요.
지금 시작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지쳐 보였어요? <laughs> 지치셨어요?
2시간 반 운전해서 왔어요.
<laughs> 여기 오는 게 진짜 어두운데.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힘들다.
와.
와. 와. 제가 최근에 가죽 자켓을 샀는데요.
네.
한번 입어볼게요.
이 브이로그의 주제가 뭐야?
살 빼면 될까?
아니, 어깨가 안 맞아 일단. 딱 봐도 여자 사이즈. 요. 예은이 줘라?
어때?
이뻐.
이뻐.
또 이뻐.
응. 내일 빌려줘.
응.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어, 가고 있어.
야, 이쁘다.
어때?
이게 방금 온 거야?
아니, 이거 어제 온 거.
뭐라고?
내가 찜.
또 샀어?
아니, 뭐 겨울에 나가지도 않으면서.
이거?
아, 이쁘네.
공식 가격은 48만 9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게 아더에러 그거구나.
야, 진짜 제 사치가 장난 아니다.
하지만 저는 35만 원에 샀습니다.
사치가 장난 아니야, 진짜.
야, 그렇게 해보니까 예쁘다.
야.
오늘의 올해 소비 끝.
맞잖아요.
올해 소비 뭐가 끝이야?
더 추워지면 아, 이거 봤다.
맨투맨. 야, 그걸 왜 얼마 주고 샀어 그거?
아니, 나는 잠옷인 줄 알았지.
이거는 7만 원.
야, 지마켓에서 5,000원 주고 샀는데 저걸 왜 7만 원? 어머니, 승현아 세상 물정 모르네요. 타오바오 가면 똑같은 퀄리티로 2,900원에 판다.
갑자기 이빨 닦이기?
갑자기 이빨 닦이기?
왜 구름이한테 화풀이해?
어이없네. 와, 구름 진짜 착하다. 어머, 아 귀여워.
양치해달라고 나왔네.
아, 그러니까.
아
착하다 진짜.
그러게.
착해. 아유 착해. 아유 착해.
착하진 않아.
순하진 않지.
순하진 않아.
나한테 착해.
있어? 아, 그래?
미. 네가 한 거야?
응. 사용가 했어요.
어디 했어?
곶감 진짜 말라가지고 감 따가지고.
진짜 말린 다음에.
따가지고 햇빛 그 뜨거운데 필리핀 가서 말려서.
예술이다. 어머.
맛있어요?
잘 말렸다.
진짜 이맛다.
이거 몇십만 원짜리 요리 같아.
그러니까.
진짜 이쁘게도 너무 이뻐.
어머.
진짜 잘했다.
야, 어떡해. 곶감도 진짜 맛있는 곶감이야.
어떻게 현빈이 장가 갈래?
곶감 갑자기?
장가 갈래?
야, 현빈이 표정 안 좋아졌다. 나리가 수플레를 해준대요. 와! 비켜. 방해하지 마. <laughs> 와, 이런 걸 찍어야지.
나는 수플레 올 때마다 크림이 없으면 짜증났어. 이씨. 사장님 왜 이렇게 아껴요? 강화 이번 창고는 많이 안 아낀다고 해요.
야, 망고갈비 먹을 사람.
아니야, 너 먹어, 너 먹어.
근데 얘 망고 진짜 잘 자른다.
진짜 빠르다.
이거는 제가 했어요.
아, 예은이가 했어요.
고인은 아니야.
고이 같은데 누가 봐도?
루케야, 이거 먼저 닦아.
저 사장님 일하기 싫네요. 이거 딱 던지는 꼴이 몇 년인지 아세요? 줬대요, 저 사장님.
아, 노른자랑 뭐 우유, 베이킹 파우더.
너무 신기하다. 우와.
옛날이 별것도 없다야. 야, 거품기 별것도 있다야.
아, 너무 신기해.
야, 우와.
우와.
똥 똥. 아,
야, 루케야. 생크림 쳐라.
싹바가지 X대요.
우와.
야, 야.
나리야, 그냥 이거 딸깍만 하면 돼?
응.
싹바가지 X대. 여기 이번 창고 안 망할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술이 깨요.
이거 가운데 이건 뭐예요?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알바비도 없이 이번 창고 사장님 너무 같아요.
조용히 해요.
어때요? 저 카페 경력만 6년인데 더 주세요.
얘 연어 너무 맛있다. 먹어봐.
맛있지? 연어의 맛이 어때? 뛰면 안 돼요. 뛰면 안 돼요.
뛰는 거 봐. 여기 완전 지금 다 1회 노래가
여기 아파트인데.
저 그래서 슬리퍼 신었다고요?
아, 힘들어.
이 차가 너무 잘 준비됐다.
전기팬과 후라이팬은 너무 달라.
근데 아까보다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아따마 시집 가도 되겠어.
내가 또 갔네. 이미 갔어.
안타깝다. 야, 여자애 두 명만 남으면 딱 이겼다.
야, 캔모아 같아, 캔모아. 야,
이게 맞아? 야, 이거 맞아? 로봇 청소기 또 오겠다.
먹다가 안 먹어.
야, 찢겨지면 결이 달라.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완전 부드러워.
훌륭해, 훌륭해.
놀 줄 아는 놈은 다르구나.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싹바가지 어때요? 합격!
저기 사람들이 다 울어요. 지금 오열 파티예요, 오열 파티. 왜 그러는 거지? 여러분, 인당 한 병 먹었어요. 아니 지금 3시인데 이걸 먹겠대요.
아니 여러분 양평까지 초대하고서.
구름아 이해가 안 됐지? 야 이거 반 빼서 반 개만 먹으면 안 돼? 반만?
근데 이거 가루가
굳이 다 먹을 필요는 없잖아. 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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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아직도 안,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 5분이래 5분. 하지만 반만 했으니까 한 3분 50초?
5분이나?
우리 거실에 MT 온 것 같아.
그따만 처음 먹어봐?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열어볼까? 와, 진짜 맛없어.
진짜 맛없어 보이긴 하지만.
진짜 맛없어 보이긴 한다.
보여요 여러분? 먹방 BJ 유튜버.
오, 면치기.
BJ 유튜브는 또 뭐야?
먹방 BJ 유튜버 아니야?
끝까지. 끝까지.
갈 수 있어. 먹어 먹어. 할 수 있어.
뱉지 말고.
찢었다. 양평 찢었다. 네가. 맛있지?
맞지 맞지.
8개 다 할 걸 그랬나?
맛도 없어.
맛도 없대.
이제 진짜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싹바가지 줬대요.